다운 상태입니다. 내회전을 시키고요. 밑에 보조물을 끼웁니다. 보조물을 견봉 밑에 대결절 부위에다가 이렇게 끼우게 되면 이렇게 내회전만 조금만 해도 익상이 되죠. 익상이 되면은 여기를 살살 터치를 하세요. 너무 이렇게 터프하게 터치를 하게 되면 근육이 스스로 경직이 됩니다. 보호, 자, 예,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견갑골 내측연을 갖다가 오픈시키고 익상을 시킨 상태에서 손날을 집어넣습니다. 자, 그래서 팔꿈치를 펴고 어깨 힘으로, 예, 힘이 균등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손가락 부위 쪽으로 힘이 잘 안 들어가겠죠. 이때 이제 나머지 손이 보조를 하면서 견갑골을 갖다 몸통으로부터 익상을 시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자, 이와 같은 테크닉은 예, 견갑골하고 늑골 사이에 유착되어 있던 어떤 구조물들을 갖다 이완시키는 방법이 되고요. 예, 이 방법을 통해서 유착된 걸 이완시킴으로 해서 혈액과 림프순환을 강제시키는 방법이 됩니다. 자, 견갑골을 이렇게 내전을 시킨 상태에서 익상을 시킬 때 요게 익상이 되시는 분도 있고 안 되시는 분이 있습니다. 예, 익상이 잘 되시는 분들은 마사지 하기도 쉽고 또 이 치료의 효율성을 서로 같이 공유할 수가 있는데 요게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이제 이렇게 끼워 넣기도 힘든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체가 에, 이미 익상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만 가지고도 계속 익상을 가속화시켜 보고요. 조금이라도 홈이 나오면 모지를 그 사이에 끼워 넣던 이렇게 아니면 손날을 끼워 넣던 예, 안 되더라도 조금씩 예, 이렇게 separate 시키게 되면은 그 효율성은 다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익상이 큰 사람과 적은 사람의 차이일 뿐이지 이 안에 있는 구조물이 이완되는 것은 예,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예, 용기를 갖고 하시면 됩니다. 자, 하각 쪽은 많이 뜨는데 상각은 유착이 좀 심하죠. 그렇죠? 예, 이때는 약간 좀 디테일하게 압을 주실 필요가 있어요. 물론 익상은 잘 되지 않습니다, 여기는. 하지만 압을 줘서 예, 혈액순환을 강제시키는 거와 그렇지 않는 건 좀 차이가 있, 있기 때문에 허혈성 압박을 통해서라도, 허혈성 압박은 이제 이렇게 누르고 있게 되면, friction을 누르고 있게 되면 이 혈액순환이 안 되죠, 순간적으로. 그러나 이렇게 뛰게 되면 예, 그 맥혔던 혈관이 뚫리면서, 물론 이제 말초혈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혈액순환이 좀 더 속도가 빨라질 수가 있어요. 뭐 그런 것도 이제 하나의 방점, 치료 방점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디테일하게 예, 익상을 시키는 방법과 그 다음에 전면을 다 견갑골 내측연을 한 방으로 일방으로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손날을 끼우기가 또 힘드신 분이 있어요. 체력이 약해서. 이럴 때는 이제 전완을 그 사이에다 끼워 놓고요. 플랫하게 전체적으로 다 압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유동성이 없어 보여도 신체 내부에서는 지금 스트레칭이 극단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이제 사실이기 때문에 믿고 하시면 되겠어요.